그래, 정체를 조금이라도 더 숨기려면 남장을 해서 학생이 적은 그 학교에 가는 수밖에 없어. 머리 자르기 아까운데 그래도 남장하려면 해야겠지. 하, 그래도 다 자르기도 그래서 이렇게 잘랐다. 너무 여자 티 날려나? 에이, 아니겠지. 하암, 준비해야지. 남자 목소리로 해야 의심을 받는다 해도 조금이라도 둘러댈 수 있겠지. 흠.
크, 이러면 되는 건가?
으, 밥도 안 먹고 나와서 배고.
하, 이봐, 앞 좀 똑바로 봐. 짜증나게.
야, 네가 먼저 와서 부딪힌 거잖아.
뭐야, 남자면서 여자처럼 비실해서 넘어진 주제.
뭐야? 야, 지금 나 무시하고 가냐?
여자가 남자 목소리 내는 기분이네. 존나 이상한 놈이야.
으악, 열받아. 따라가서 따져야 하나?